오케이. 근데 근본적으로 <clears throat> 최순실과 대통령이 뭔가를 공모하는데 정호성이가 연결고리였다.
예. 예, 예. 예.
그런가요?
처음에 이제 요 얘기를 좀 드리자면, 제가 이제 대리인단에 합류하라는 연락을 받았을 때 처음에 제 입장은 그랬습니다.
음, 음,
박근혜 대통령이 뭔가 잘못을 한 게 있는가 보다.
음,
그리고 뭐 그것이 무능에 기한 것인, 기한 것이든 아니면 법률을 위배한 것이든, 그러나 대통령제라는 이 헌법 질서가 이렇게 무너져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사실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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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왔는데 이제 사건을 계속 실체에 점점 점점 접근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약간 우스운 겁니다.
음.
그러니까 무엇이냐?
아, 원천적으로 사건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믿기 싫은 분들은 끝까지 안 믿겠지만 그래도 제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음,
이 처음에 이제 박 대통령하고 최순실과의 관계는 사실 오래된 관계라는 것은 대통령께서도 이미 인정을 하셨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선거 운동할 때도 소위 말해서 드러나지 않는 그냥 박 대통령을 보좌하는 분이었어요.
음, 음. 뭐, 옷도 가, 옷도 갖다 줘야 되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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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역할을 하던 사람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라 그래야 되죠?
음,
같은 어떤 식구 같은 개념이라는 게 정호성 비서관이나 안봉근이나 이재만 비서관한테 들었던 모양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연배도 자기보다 한 이십 년 가까이 높은 사람이고, 그러니까 집권 초기에 <coughs> 집권 초기에 이제 야당의 반대로 내각조차 구성이 안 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박근혜 정부는 사실상 출범하고 나서 거의 한 육 개월 가까이 공전을 했죠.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러면 평생을 같이 박 대통령과 알고 지냈던 지인으로서의 최순실 입장에서는 당연히 걱정을 하겠죠.
음, 음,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렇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래서 정호성 비서관은 이런 그런 가까운 사람한테 일종의 뭐랄까, 이걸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의 차원에서 내일 이런 식의 일이 벌어집니다.
음, 음, 음,
그냥 안심하십시오. 이렇게 진행될 겁니다. 라는 차원에서 대통령이 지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음, 음,
연설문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한번 최순실한테 한번 의견을 구해봐라라고 한 적이 그 선거 때, 국회의원 선거 시작할 때 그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자기는 이제 큰 틀에서 그걸 의견을 구해보라는 의미였는데 그 의미는 뭐였냐면 그 청와대에서는 대통령님의 말씀 자료를 만드시는 게 어떤 사람들이 만드냐?
음, 음, 음.
전부 다 고시 출신자들이 만듭니다.
음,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만드는 소위 이제 잘, 잘난 사람들이 만드는 거.
전문가들이 만듭니다. 예, 테크니컬하게 만듭니다. 근데 대통령께서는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국민의 눈높이로 말을 바꾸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음, 음, 음,
이게 너무 말이 어렵다. 근데 이제 보통 이런 말씀 자료 같은 거에 대해서 표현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국민의 눈높이에서 한번 리뷰를 하는 정도로 최순실한테 한번 의견을 구해봐라라고 국회의원 시절 때 이제 그런 말씀을 했던 모양이에요.
음, 음, 음,
이제 그게 이제 관성이 남아서 정호성 비서관이 그렇게 한 거를 이제 소위 말해서 문서 유출에 어떤 거대한 게 있는 것처럼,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정호성 비서관이 최순실한테 문건을 보내도 최순실이 보는 경우도 있고 안 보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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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비선 실세라면요.
음.
대통령이 비서관이 그걸 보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세상 없어도 그걸 봐야 되는데 최순실은 그런 능력도 없고
실세 아니에요. 무슨 실세? 음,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도 걱정을 하고 뭐 이런 일이 됐을 때 안심하십시오 이렇게 한다라고 하루 전날 정도.
음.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으로서는 연설문을 예를 들어서 비서들의 협조를 얻어서 쓰면 그거를 비서들이나 자기 밑에 공, 공개된 부하들에게 물어보면 다 용비어 천가만 하거든.
예. 예. 그렇죠.
좋습니다. 이런 말만 하니까 밖에서 옛날부터 알고 있던 최순실에게 야, 네가 일반, 니는 그냥 시중생활을 하니까 네가 보기에는 좀 어때?
예.
말하자면 이제 이런 차원에서 그게 시작된 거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약간 저도 놀, 그 새로 알게 된 사실인데요. 박근혜 대통령은 <clears throat> 아주 꼼꼼하답니다.
음,
아주 꼼꼼하기 때문에 문구 하나, 연설문 하나하나를 다 의미를 생각하면서 고치는데, 이제 밑에서 이제 연설 자료가 올라온다 하더라도 박 대통령 본인의 언어로서 바꿔야 되고 그 좋아하는 표현이 따로 있는데 이분이 워낙 꼼꼼하시다 보니까 볼 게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연설문 계속 빨간 펜으로 본인이 긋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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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호성 비서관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너무 죄송스러웠다는 거죠.
음, 음,
그거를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이제 예전에 이제 박 대통령께서 최순실하고도 한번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해라는 말도 기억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보내면 최순실 무슨 빨간 펜을 쳐서 보내는 게 아니라 이 표현이 좀 어렵다.
음, 음, 음,
나 같은 사람은 못 이해하겠다.
음, 음, 음,
이렇게 코멘트를 주면 정호성 비서관이 그거를 자기가 고쳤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그것이 이제 점점 정, 지나가면서 많이 줄어들고 그럼 대통령께서 이제 어, 정비서관 요즘 연설 고치는 실력이 많이 늘었어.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어떻게 보면 이 본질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고, 뭐 이제 심지어는 이제 어떤 증언까지 나왔냐면 이제 검찰 수사 기록에는 최순실이가 추가했다.
음, 음, 음,
당초 원안의 말씀 자료는 없었는데 추가된 부분이 있는데 이건 최순실이 고-, 고쳤다 이렇게 주장한 자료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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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저, 정호성 비서관이 이것만 봐도 사실은 참 웃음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대통령이 즉석에서 애드립한 부분이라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비서관들도 몰랐고 아무도 모르고 박 대통령이
아, 원, 당초 연설문에 있지도 않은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이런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처음 비서들이 만들었던 연설문에 없는 말을 대통령이 하니까, 아, 이 최순실이가 고쳐준 거다라고 기소장에는 되어 있는 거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근데 사실은 대통령의 애드립이었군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한 정황이 있으니까 최순실이가 연설문 고쳤다는 프레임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연설문 자료를 보니까 추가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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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것도 최순실이 고쳤다.
근데 정호성이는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coughs> 그렇죠. 그래서 죄송합니다.
음,
제가 몸살이 좀 날려. 그래서 정호성 비서관 얘기에 따르면 대통령이 언제 연설을 제일 잘하냐?
음,
즉석 연설이요.
음,
말씀 자료를 올려서 하시는 그거는 대통령께서 본인의, 아, 제가, 예, 예.
음. 이 물 좀 주세요. 예.
말씀 자료를 가지고 말씀하실 때는 대통령 언어가 안 나오신답니다.
음,
근데 어떤 모임에 갔었을 때 갑자기 한 말씀 하시죠.
음,
이렇게 나왔을 때 하신 말씀은 명연설이 나온대요.
음,
왜냐하면 몇십 년간 농축되었던 정치인 박근혜의 지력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음, 음. 아니, 그, 저, 그 얘기는 사실 정홍원 총리가 한번 얘기를 했죠. 한번 얘기를 하고 저도 여기서 한 두어 차례 얘기했던 것 같은데, 박근혜 대통령이 주재하는 회의, 특히 굉장히 길어지는 회의 있잖아요. 그걸 해보면 원고 없이 완전히 국정을 이해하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내, 내가 우스갯소리로 문재인이 되었건 김무성이 되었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laughs> 정치권의 소위 그 누구보다도 저 정확한 언어를 구사하고 말하자면 위죠.
예, 예.
위길이죠.